제가 엄마랑 플레이해볼 건데 옆에 있는 사람이 엄마예요. 난이 있으시죠? 저, 제가 갈고리 스타파워를 얻었는데 한번 갈고리 스타파워를 해볼게요. 갈고리 스타파워가 제가 써보니까 좀 엄청 좋더라고요. 갈고리를 딱 던지면 딱 거기로 순간이동을 하는 건데 완전 대박인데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갈고리가 그 목숨을 살릴 수도 있고 엄청 좋은 스타파워, 아니 스타파워래. 가젯이에요, 가젯. 잠깐만, 엠즈? 엠즈 안녕. 엠즈 얘 약점이지. 엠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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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 궁 쓰면서 튄다. 오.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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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젯 쓰면서 들어갈 준비도 할게요. 잠깐만. 티, 티자, 티자. 티만 나오면 또 집니다, 제가. 지기 때문에 저건 티만 나오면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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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좀 가, 제 궁 쓰면서 잡을 준비할까?
아, 나 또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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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엠즈 잡을 준비할까? 말까?
야, 좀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이거 한 개면 <gasps> 이거 궁으로 쓰면서 살았어요.
어, 살았어?
<laughs> 바통 터치 완벽했죠? 먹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제가 먹으러 가, 먹고 갈게요.
나 무서워. 사, 숨어 있어.
어. 아, <laughs> 살았어요.
어, 어떻게 살았냐?
일단 살긴 했어요, 살긴. 목숨이 제일 중요하지.
어, 나 무서워.
아, 궁을 왜 쓰세요?
아, 아, 또 죽었어.
때리면서. 나 원거리여가지고.
아, 나 이 맵 너무 싫어. 이 맵 너무 어려워.
나 원거리야, 얘들아. 나 원거리야. 때려. 들어와. 들어오기만 해봐. 들어오기만 해봐. 오케이. 응, 빨궁 좋았고요. 빨궁 세 대만 쳤어요. 세 대밖에 못 쳤죠. 잠깐만요. 이거 궁 쓰면서 체리 잡을까 말까? 잠깐, 잠깐만, 저거, 저거, 저거 잡으러 가자. 아니. 아, 튀세요, 튀세요. 아니, 그냥 이따가 이따, 있으세요, 있으세요.
아니야, 둘이 되잖아.
독가스. 괜찮아, 괜찮아. 살아, 살아, 살아. 좀 나, 나 이제 태어난다.
아니야.
면역. 일로와, 면역 봐봐, 얘들아.
아, 나 갈래, 갈래. 무서워.
나 또 죽었어.
아, 완전 웃고 있는데 이따가 봅니다. 이번에는 진짜 너무 속 터져가지고 크로우로 할게요. 그냥 크로우로
아니, 쇼다운 딴 걸로 하면 안 돼. 맵이 너무 어려워.
그냥 이걸로 할게요.
맵이 너무 어려워.
엄마가 맵 어려워하시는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전 그냥 누구 있나? 아니 없구나. 잠깐만요. M, 엠제 보이죠 이제? 자, 엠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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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서 제 죽습니다. 저한테 가까이서 약점이에요. 가까이가 약점이에요. 가까이가 약점이고 가까이가 약점이고 얘들은 어? 잠깐만. 확 때리다. 때리고 한 대만. 너도 한 대 때렸잖아. 너도 너도 때렸잖아. 오케이. 오케이. 죽였고 아예. 얘 여기 있어. 제시. 제시. 이 제시. 응? 이 제시 녀석. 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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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안 돼. 안 돼. 새드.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무서워.
무서워요.
아,
아, 진짜 팽이 너무 짜증나네요. 팽이가. 저도 팽이로 가볼게요, 이번엔. 그때 짜증나는 전략 해봤죠. 자, 팽이가 자, 이제 안 어렵게 해드릴게요. 안 어렵게. 자, 들어오세요. 자, 들어왔는데 진짜 안 어렵게 해드릴게요. 엄마가 진짜 어려워하는데 이 맵을 안 어렵게 해드리려면 궁을 깔아가지고 엄청 짜증나게 해야 됩니다. 저거 벽 뒤에 저런 상자 있죠? 저기에 저걸 짜증나게 해야 돼. 저거 벽 뒤에 있는 거 못 닦게 하고 벽을 세워가지고 벽을 세워가지고 짜증나게 하는 작전인데 그때 짜증나게 하는 전략 알려드렸죠. 아이고 지금 한 대만 줘라. 스프라우트야. 한 대만 줘. 오케이. 한 대. 야, 진짜 너 세 대 때렸다. 나 한 대 때리고 잠깐만.
나 그냥 들어가자. 너무 무서워.
한탄 데미지로 그냥.
야, 너 좀 도망가.
가지!
아, 도망가!
아니, 못 도망가요. 어디로 가든 죽는다니까요? 자, 그러면 다른 맵으로 할게요, 이번엔. 이번엔 유령 모드예요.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아, 못 도망가는데, 진짜. 어떻게 도망갑니다. 자, 빨리, 빨리 매칭 드려. 오케이! 빨리 매칭 됐죠, 그래도. 흡혈 모드 아시죠? 모드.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Try my new perfume.
혹시 애들이 오면 이거는 켜야 됩니다. 왜냐면 엠즈가 가까이서 약하기 때문에 오지 않지. 어. 팸도 엄청 꿀팁인데 요 맵에선 팸이, 팸이 꿀팁인데 아, 팸이 꿀팁이에요. 엄마가 때려가지고 지금 엄청 많이 피를 채웠죠. 오지 마라. 오케이. 저거, 저거 안 돼요. 맞으면 안 돼요. 맞으면 피가 달기 때문에. 오케이. 조금씩.
때리면 되는 거 아니었어?
네, 때려요. 그리고 맞으면 그 피가 달기 때문에 엄청 피가 중요해요. 아, 죽었습니다.
아,
아니 뭔데 저거.
어,
도망가세요. 아니, 안 돼! 파이퍼는 멀리 가면 안 돼요! 아, 그냥 가만, 가만히 있으세요.
어떻게 가만히 있어.
저기 벽을 세우고. 아, 아깝네요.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Hashtag haters.
게일로 밀어버리는 작전까지. 잠깐만요. 잠깐만요. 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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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 여기서 사기가 팸입니다. 그냥 회복 계속하면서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체력이 더 차기 때문에 체력 없다 싶으면 그냥 팸 궁 깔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대박입니다. 진짜 팸이. 팸이 진짜 팸이 여기 대장이에요 거의. 아, 피가 구십육씩 나는데 룬아후 루나우
아, 또, 또.
저건 절대로 맞으면 안 됩니다. 한 대도.
안으로 궁. 저거 상자 있죠, 저거? 아, 저는 궁게이지를 채워야 돼요, 지금. 궁게이지 없으면 제 목숨이랑 똑같습니다. 궁게이지는 지금. 저에게 목숨, 목숨 주는 거 막, 목숨 안 주는 거 그런 거랑 똑같아요. 오케이. 팸이 궁이 있나가 중요해요. 팸이어서 다 좋은 게 아니라, 오케이. 조금씩, 조금씩 줘. 오케이. 조금씩 데미지 줘. 오케이. 조금씩 때려주고. 하나가 어디다 궁 있어가지고.
아, 너무 위험해.
오지마. 회복, 회복, 회복. 회복, 토템, 토템, 토템. 아, 근데 위험해, 위험해, 여기. 여기 위험해. 토템 있다고 해도 위험해요, 위험! 위험, 그냥 튀어, 튀어, 튀어. 토템 버려. 토템 버리고, 이건. 버리고. 궁을 어디서 써, 진짜. 오케이, 칠백사십. 오케이, 살려줘서 고마워!
와, 와, 와. 나 엄마 살릴게.
궁만 있으면 돼. 궁만 있으면. 궁만 있으면 일을 끝나는 거야. 잠깐만, 궁! 깔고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숨도 쉬지 마! 가만, 가만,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여기서 회복하고, 회복하고. 몸방 세우고, 아! 어차피 죽을 건데 왜 무서워. 자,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 엄마랑 해도 엄마가 잘하죠. 엄마 나갔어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